시험을 해보고 싶대요. 아마 문제를 낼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어, 오십, 와, 씨발. 너무 어려운데, 이거? 늑대와 병아리 각 세 마리 모두 강 건너편으로 옮기고 싶다. 그런데 뗏목을 쓰려면 다음과 같은 조건이 있다. 뗏목에는 한 번에 두 마리만 탈 수 있다. 한 마리 이상 타고 있어야 움직인다. 양쪽 기승 모두 늑대가 병아리보다 많아지면 병아리는 잡아먹히고 만다. 이렇게 하면 잡아먹히잖아. 아, 씨발! 뭐야! 어떻게 다시 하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떻게 다시 해요, 이거? 아, 여기 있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가고, 그 다음에 얘를 데리고 오고. 아, 이러면 바로 죽어? 아, 뭐야! 얘 하나, 얘 하나. 데리고 가. 병아리 데리고 와. 그렇지. 얘 하나. 아, 잠깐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얘 하나. 아, 잠깐만, 이렇게 하면 안 돼. 얘 하나, 얘 하나. 데리고 와. 뒤져? 아, 뭐야, 씨발. 얘 하나, 얘 하나. 아, 이렇게 둘 데려가. 그렇지. 둘 데려가고, 하나 데려오고. 잠깐만. 얘 하나, 얘 하나. 아, 저 내리면 뒤지잖아, 이러면은. 다시 얘 둘. 데려가. 얘 하나 데리고 와. 얘 둘 데리고 가. 얘 하나 와. 아, 여기 오면 뒤지잖아. 여기 둘 가. 어? 아, 이러면 뭐가 달라, 아까랑. 어, 아까 이러면, 이러면 아까랑 뭐가 다르지? <laughs> 잠깐만. 이러면 뭐, 아까랑 뭐가 다르지? 잠깐만. 이렇게, 이거 봐. 잘 가. 아, 씨발, 진짜. 존나 어렵네. 아, 존나 어려운데, 여러분들? 얘 하나, 얘 하나. 데리고 가고. 병아리만 데리고 오고. 다시 얘 하나, 얘 하나 데리고 가고. 아, 이렇게 하면 뒤지는데, 병아리? 둘 데리고 가. 데리고 와. 데리고 가. 데리고 와. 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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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데리고 가. 둘 데리고 와. 데리고 가. 뒤져. 아씨, 뭐야, 이게. 회장님, 안녕하세요. 아니, 뭐야, 이게, 씨발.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둘 데리고 가. 병아리 데리고 와. 다시 한번 둘 데리고. 아, 이렇게, 이렇게, 둘, 이렇게, 이렇게 데리고 가.
그냥 둘 데리고 와. 이러면 씨 원상복구네. <laughs> 이러 뭐야. 뭐야. 이러면, 이러면 원상복구네요? 이러면, 이러면, 처음이랑 뭐가 다르죠? 이러면 처음, 사 회차 만에 처음으로 돌아와 버리기. 얘 한 마리, 얘 한 마리. 데리고 가. 그렇지. 다시 데리고 와. 늑대, 늑대 한 마리, 병아리 한 마리. 데리고 가면은, 바이. 아, 씨발, 너무 어려운데? <laughs> 늑대 두 마리 데리고 가. 그렇지. 처음에 늑대를 두 마리 데리고 가야 돼. 그죠? 늑대 한 마리 싣고 오고, 다시 늑대 한 마리, 아, 병아리 한 마리 데리고 가. 병아리 한 마리 데리고 와. 병아리 한 마리 가. <laughs> 아, 병아리가 무서워한다. 안 돼. 가. 그렇지. 아, 잠깐만. 이거 츠쿠요미잖아. 늑대 데리고 가. 다시 늑대 데리고 와. 그렇지. 병아리, 병아리 하나, 늑대 하나 데리고 가. 그럼 바이. 이러면 안 되잖아. 아, 씨발, 이러면 안 돼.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해서, 처음에 늑대를 놓고, 병아리 데리고 와야 돼요. 그렇죠. 그죠. 병아리 데리고 와야지. 그렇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병아리 한 마리, 이거 두 마리. 이렇게. 그렇지. 데리고 가. 아, 씨발, 안 되는데? 참 타임. 생각하자, 생각하자. Thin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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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nking. Thinking에 thinking. Thinking, thinking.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데리고 갑니다. 여기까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데리고 와서, 가서, <laughs> 아, 씨발, 존나 어렵네, 진짜. 아, 개 씨부랄 것 존나 어렵네. <laughs> 아. 야, 이렇게 하면 뒤진다니까, 이거?
아니, 병아리 두 개를! 자, 봐. 늑대를 두 마리 옮겼지. 봐봐. 너 두 개 그만 옮겼어. 봐봐. 왔어. 병아리 두 마리 옮겨. 그럼 이 새끼 뒤진다고, 병신아. 빠이 된다고. 빠이 된다고, 이거. 이거 빠이 된다고, 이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빠이 된다고. 봐, 늑대 두 마리. 대, 다시 올 때 타갖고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병아리 늑대. 빠이. 처음에는 무조건 병아리 늑대를 데려가서, 늑대를 데려와, 병아리 데려와야 돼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늑대를 두 마리 옮겨야 돼요. 이렇게. 늑대를 한 마리 데리고 와요. 오케이? 병, 그 다음에 여기서 병아리 두 마리를 데리고 와요. 한 마리 한 마리 데리고 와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병아리를 두 마리를 데리고 갑니다. 아시겠어요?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좆되죠? 이렇게 두 마리. 자, 갑니다. 병아리 하나 가고, 병아리 하나, 늑대 하나, 십일 회 끝.
There we go.
God bless me!
Every puzzle has an answer.
아, 여러분, 앞에, 앞에 예능 뽑은 거예요. 아이씨, 바보, 나 바보냐? 앞에는 예능 좀 뽑은 거예요, 여러분들. 갑시다. 리안포드 저택으로 갑시다.